반갑습니다. 사춘기를 경험하고 있는 우리 청소년 학생들과 관계를 맺고 소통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. 어떤 학생들은 질문을 던지면 자기 얘기도 잘하고 말을 잘하는 학생들이 있어요. 그런데 또 어떤 학생들은요, 말을 하고 이렇게 물어보면 통 말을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아, 내가 말을 괜히 물어봤나? 내가 잘못 물어본 건 아닌가? 내가 실수하지 않았나? 그렇게 생각하다가 이게 오래 반복이 되다 보면 그 아이한테 말하는 것조차도 두려워지기 시작합니다. 그러다가 간혹 그 아이한테 답장이 오거나 한 번씩 웃어주면 참 우리 선생님들 많은 감동을 받는 것 같습니다. 참 한번 웃어주는 것, 그리고 대답 한마디 해주는 것, 뭐가 그렇게 어려운 일인지, 네, 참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 시간에는 말을 잘 하지 않는 친구들, 그 아이들과 어떻게 소통하면 좋은지 한번 생각하는 그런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요, 그 학생들 탐색하는 단계입니다. 이 아이 핸드폰이 이런 핸드폰을 쓰고 있네. 그리고 이런 옷을 입고 있네. 그래서 그 아이를 이렇게 탐색하는 과정이 먼저 필요합니다. 두 번째로는요, 정보를 파악하는 것입니다. 이 아이가 언제서부터 사춘기가 왔을까? 그리고 어떤 그런 아픔이나 사고나 그런 건 있지 않았을까? 그래서 그런 이야기는 객관적인 정보를 얻기 위해서 부모님과 상담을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인데요. 그렇게 된다면 부모님으로부터 많은 정보를 얻게 될 수 있죠. 하지만 여건이 되지 않는다면 작년에 맡았던 선생님들과 이야기를 나누어서 그 아이의 정보를 알아내는 것 또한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정보를 알고 있어야 실수를 많이 줄일 수 있게 되겠죠. 세 번째로는 호기심 단계입니다. 탐색도 했고 어느 정도 정보를 알았다면 이제 그 아이한테 다가갈 수 있는 그 다음 단계가 바로 이제 호기심으로 그 아이에게 다가갈 수 있는 방법인데요. 그런데 이 탐색 정보, 이 호기심, 이 밑바탕에는 관심이라고 하는 것이 깔려 있기 때문에 그 아이한테 탐색도 하고 정보도 얻으려고 노력하고 호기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요.
관심이란 뭘까요? 우리가 그 친구에게 관심을 갖는다. 관심을 갖는다는 건 그 친구를 생각하는 것입니다. 우리는 보통 주일날 그 아이를 생각할 때가 많이 있어요. 그런데 좀 은혜가 좀 깊어진 선생님들은 이제 토요일도 그 아이를 생각하게 됩니다. 그리고 또 더 은혜가 깊어지는 선생님들은 평일날에도 그 친구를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. 근데 사실은요, 우리가 평일날에 너무 많이 바쁩니다. 우리 선생님들 할 일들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그 아이가 생각이 나지 않아요. 그러다가 토요일 되면, 주일 되면, 아, 맞다. 그 친구. 그때 그제서야 생각이 나는 경우가 많은데요. 그래서 제가 아는 어떤 선생님은요, 아, 내가 이 아이한테 관심을 갖고 내가 이 아이를 더 많이 생각해야 되는데, 아, 내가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이 선생님은 이제 식사 기도하실 때마다 이 아이를 놓고 기도를 하신다고 합니다. 그래서 평일날에도 그 아이를 생각할 수 있도록, 그래서 그 아이를 관심을 갖도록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요. 그렇습니다. 우리가 이 아이를 얼마큼 생각하느냐? 이게 바로 관심을 갖는 것입니다. 이게 바로 나에게 내가 그 친구를 얼마큼 관심을 갖느냐라고 하는 정도의 차이가 되는 것이겠죠. 그래서 이 관심을 가질 때, 아, 내가 이 친구하고 내가 정말 친하게 잘 지내고 싶다라고 하는 마음과 충동과 관심이 들 때, 우리가 탐색도 하고 정보도 찾아내지만 그 다음 단계로 갈 수 있습니다. 이 호기심은 그 아이가 궁금해지는 거예요. 너무 친해지고 싶어서 그 아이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, 그리고 또 이 아이가 지나가다가 머리카락에 이런 좋은 향기가 났어요. 그러면 아, 저 친구는 도대체 어떤 샴푸를 쓰는 걸까? 아, 그리고 저 친구가 입은 스타일들, 모든 것들 하나하나가 궁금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. 근데 이 호기심은요, 즐거운 호기심이에요. 그리고 아이가 가지고 있는 다름과 독특함을 존중하는 그런 호기심이 있죠. 그래서 관찰하고 즐겁고 재미있게 그 아이를 찾아내는 것입니다. 호기심으로 그 아이를 바라보는 것이죠. 그럴 때 그 아이에 향한 질문이 그제서야 생각이 납니다. 그 전에는 아, 이 아이한테 무슨 말을 할까? 어떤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. 왜냐면 내가 무슨 말을 하면 그 아이는 거절을 할 것 같고 대답을 안 할 것 같고, 또 어떤 말로 이 아이가 말이 나올지 예측이 가지 않기 때문에 내가 어떤 질문을 해야 될지 사실 참 생각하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관심을 가지고 1단계, 2단계, 3단계 가다 보면 이제 정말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호기심으로 그 아이한테 다가갈 수 있는 질문거리들이 내 안에 이제 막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런데 이 질문을 언제 이걸 사용하느냐? 그 아이의 그런 상황들, 기분들, 이런 것들을 파악하셔야 됩니다. 틈새를 이용해야 돼요. 그래서 이 아이의 기분과 그런 것들을 보고선 이 아이의 마음이 무장 해제되었을 때 그 순간에 내가 가지고 있었던 호기심의 질문을 이 아이한테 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럴 때 이 아이는 마음이 열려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질문을 받아들이고 대답을 하게 되는 것이죠. 소통하는 작은 씨앗이 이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. 제가 아는 우리 중학교 여학생이었는데요. 이 친구는 교회에서 말 한마디 하지 않은 친구였습니다. 그래서 그 아이의 목소리를 제가 들을 수가 없었어요. 그런데 그 친구가 수련회를 같이 갔는데 제가 깜짝 놀랐어요. 왜냐면 수련회에서 교회에 있던 그 아이의 모습과 수련회의 모습은 그 아이는 완전 달랐습니다. 그 속에서 그 아이가 마음이 무장 해제된 거였어요. 그러니까 얘기도 잘하고 뭐 말도 막 하는데, 제가 그때 이 아이의 목소리를 처음 듣게 됐습니다. 야, 너 목소리 너무 이쁘다. 그 목소리 나 자주 좀 들려줘. 그러면서 제가 가지고 있던 호기심을 조금씩 이렇게 꺼내었던 그런 기억들이 나는데요. 그게 첫 출발이었어요. 그 교회에 돌아왔는데 그 아이는 다시 입을 닫았습니다. 그런데요, 이제 또 찾아내는 거예요. 그 기회와 또 틈새를 또 찾아서 또 우리 하나님께서 또 만들어 주실 거라고 믿어요. 그러면 나는 그 전에 호기심으로 그 아이를 향한 질문들을 많이 내 안에 생각하고 관심을 가져놓고 있다가 틈새를 이용해서 또 조금씩 조금씩 던져보는 것입니다. 이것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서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아이와 소통하면서 이끌어 나가실지 참 감사하고 기대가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아이하고 공감하는 것, 그 아이의 마음을 읽어내는 것, 정말 그 아이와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것, 정말 너무나도 아름다운 일이 기다리고 우리 앞에 펼쳐지게 되는 것이죠. 자, 여러분들, 이 공감이라는 게 그럼 과연 무엇일까요? 제가 예전에 세미나에 가서 강사 선생님께 들은 건데 공감을 온몸으로 체험하고 돌아온 적이 있습니다. 그때 선생님께서 그 앉아있던 사람들한테 신발을 벗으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신발을 벗고 다른 사람의 신발을 대신 신었어요. 그러면서 불을 껐고 5분 동안 눈을 감고 그 사람이 되어보는 거예요. 그 사람의 신발을 신고 그 사람의 발의 체온을 느껴보면서 아, 이 사람이 이 신발 주인을 5분 동안 생각해보는 거예요. 내가 공감해보는 거예요. 느껴보는 거예요. 이 신발을 신고 오늘 하루 종일 어디를 다녔을까? 이 신발을 신고 오늘 이 사람이 느꼈을 오늘 하루의 감정들, 그 사람에 대해서 어떤 마음이었을까? 어떤 아픔이 있었을까? 어떤 즐거움, 어떤 좋은 점이 있었을까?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제 주변에 흐느끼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또 그 사람의 마음을 읽으면서 나도 모르게 막 눈물을 흘리는 주변의 사람들을 많이 보면서 바로 이것이 공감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. 내가 그 사람을 있는 그대로 내가 하나가 돼서 느껴보는 거예요. 체험해보는 거예요. 아, 이것이 공감이구나. 하나가 되는 거구나. 그 사람 마음을 내가 그 마음 안에 들어가는 거구나. 이렇게 공감이 될 때 우리는 그 친구의 마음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. 예수님께서 그러셨잖아요. 하나님과 예수님은 하나인 것처럼 우리도 그 하나에 우리를 들어가게 하기를 원하십니다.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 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잖아요. 우리는 이제 이 아이들과 공감해야 됩니다. 같은 마음을 품어야 됩니다. 그 아이의 마음을 알아줘야 되고 그 아이의 하루 있었던 일들, 그리고 이 아이가 느꼈던 마음들, 그리고 그 아이가 가졌던 그 배경과 환경들 가운데 내가 그 안에 들어가서 그 아이를 함께 느껴보고, 그럴 때 우리는 그 아이에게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고, 그러면서 우리는 비로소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과 그 이유, 우리가 주님의 통로로 그 아이를 예수님께로 이끌어내는 그 귀한 사역에 그 일을 우리가 조금씩 감당해낼 수 있는 그런 교사의 역할을 우리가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주님께서는 우리가 잘하는 것, 우리가 완벽하게 하는 것 바라지 않을 것입니다. 주님께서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했느냐, 그거를 보실 것입니다. 우리를 힘들게 하는 친구들, 우리 결코 우리 포기하지 맙시다.
가진 것 하나도 포기할 수 없는 우릴 위해 주님은 모든 것을 내어서 우릴 사랑하시네. 우리가 사랑을 거저 받았으니 우리도 가진 모든 것을 나누며 살겠네. 우리에게 사랑이 더 부어질수록 우릴 통해 흘러가는 사랑도 더 커지길, 아버지의 사랑을 비추는 거울이 되어 세상 가운데 소망을 보여주는 사람이 되길. 우리가 사랑을 거저 받았으니 우리도 가진 모든 것을 나누며 살겠네. 우리에게 사랑이 더 부어질수록 우릴 통해 흘러가는 사랑도 더 커지길, 아버지의 사랑을 비추는 거울이 되어 세상 가운데 소망을 보여주는 사람이 되길. 우리에게 사랑이 더 부어질수록 우릴 통해 흘러가는 사랑도 더 커지길, 아버지의 사랑을 비추는 거울이 되어 세상 가운데 소망을 보여주는 사람이, 세상 가운데 소망을 보여주는 사람이 되길.